자, 코 잡는 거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건데, 보통 인형 치마를 뜬다거나 수세미 뜰 때 많이 사용하세요. 자, 사슬을 5개, 사슬을 10개를 잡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첫 코에다 바늘을 끼고요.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빼뜨기. 빼뜨기에 관한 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셨죠? 뒤에 동영상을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요 사이에 뜰 때도 있고 요 코 하나하나도 뜰 때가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짧은 뜨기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 사이에 이 가운데다 뜰 때도 있고 코 하나하나 뜰 때도 있는데, 코 하나하나 뜰 때는 자, 보이시죠? 여기 하나, 인형 치마나, 자, 여기 하나, 여기 치마나 이렇게 수세미 뜨기에 많이 사용하시는데, 자, 요런 식으로 뜨게 되면 인형이 있으면은 인형을 요렇게 치마, 요렇게 인형 치마가 되겠죠? 요렇게. 네, 요렇게 뜨면 인형 치마가 되겠죠? 요렇게 뜨시던지 아니면 이제 도안에 표시가 됐을 거예요. 이렇게 잡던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 그 차이는 어떻게 보시냐면 사슬을 10개를 잡았는데 20코를 뜨래요. 그러면 안 맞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안에다 떠야 되는 거겠죠? 그런데 사슬을 10개를 잡았는데 10코를 뜨라고 하는 거면 지금 저처럼 요 안에 요 코에다가 떠주시면 되는 거고요. 사슬을 10개를 잡았는데 20코를 잡으라고 하시면 도안에 이 가운데, 요 가운데 이 구멍에다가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좀 보여드리면 차이가, 자, 요거는 그냥 코 안에다 뜬 거고요. 요거는 코 하나하나 걸어서 뜬 거예요. 좀 차이가 있으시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형 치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인형 치마랑 이렇게 만들 때 이렇게 떠줍니다. 자, 코바늘 코 잡는 거 한 가지 방법 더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원형뜨기 하는 거.